자, 이십 번 문제 정리 이렇게 지금 우리 오늘 못 오신 분들 계시니까. 자, 일단 이십 번에 우리가 이제 답부터 이해하고 갑시다. 답은 일 번이에요. 자신의 공간을 정돈을 잘 하여가지고 결국 긍정적인 변화를 도모란 것은 생각하고 모색하여라는 뜻으로, 결국은 뭔가 긍정적인 변화를 하기 위해서는 공간에 대한 정리정돈을 이렇게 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그런 취지의 내용을 여기서 좀 다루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이 어디에 들어있느냐. 자, 맨 처음 도입 부분에 보면, 자, 문장의 시작이 여기서부터죠. 그죠? 그런데 끝이 바로 와우, 여기에 있습니다. 자, 아, 미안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laughs> 선생님이 못 봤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동명사 having, 뭐뭐를 갖는다라는 것. messy란 말은 뭡니까? 지저분한 방을 갖는다는 것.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방은 messy하지 않죠? 절대. 나를 힐끗 보면서 이상하게 눈으로 욕하는 사람들이 계시는데. 자, <laughs> 자, 뭔가 지저분한 방을 갖고 있다라는 것은 add up to라는데 add라는 단어가 뭐 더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영어에서 add up to까지라는 이 형태를 같이 쓰면 이게 결, 이게 어떤 의미가 되느냐? add up to는 결국 뭐뭇이 되다라는 뜻으로, 더해져서 결국 이렇게 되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사용하시는 게 알맞는 뜻인 것 같아요. 결국 어떻게 되다 라는 뜻으로 지저분한 방을 갖는다라는 행위는, 이런 행동은 negative한 feelings, 뭐야, 부정적인 감정들과 그리고 destructive, 파괴하다라는 destroy란 단어의 형용사죠. 파괴적인 사고, 파괴적인 사고란 건 뭔가 뭔가 좀 막 안 좋은 그런 사고 되겠죠. 둘 다 어때요, 느낌이? negative하고 destructive 굉장히 좋지 않은 내용이죠. 그죠? 이러한 감정들을 이라는 결국 결과가 될 수 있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어, 사실 지저분한 방이 이렇게까지 큰 문제야? 이건 이해가 됐어. 무슨 파괴적 사고까지 가는 거야? 우리가? 이 글은 어쨌든 지금 그 말은 이건 우리가 몸에, 우리 몸에 해로워, 좋아? 해롭죠. 자, 심리학자들은 말을 하기를 that 이하라고 얘기합니다. 여기도 또 역시 having a disorderly room이라는 단어 나왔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역시 동명사가 주어, 동사는 can indicate 이렇게 문장이 들어있죠. 주어 동사가. 자, 그런데 disorder라는 단어를 잠깐 보시면 영어에서 order라는 단어가 순서입니다. disorder라는 말은 반대말로 무질서, 순서가 없다는 뜻이에요. 또는 우리가 뭔가 장애가 있다는 말로 disorder라는 쓰는데 무질서란 단어입니다. 명사에 이렇게 ly가 붙게 되면 형용사가 되죠. 그래서 이것도 무질서한. 그럼 우리 책에는 이 단어를 다른 말로 바꿨었죠. 바로 messy란 단어가 있죠.
지저분한. 앞에 나와 있는 messy란 단어를 다른 식 표현으로 disorderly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자, 그래서 지저분한 또는 아주 어수선한 그러한 방을 갖는다는 행위는 indicate라는 단어 뜻 아세요? indicate. indicate. 뭔가를 가리키다 또는 뭔가를 나타내다는 뜻이에요. 뭐를 나타내거나 뭐를 가리킨다. disorganized. 이것도 역시 여기 있는 dis처럼 앞에가 접두어가 dis가 들어가 있죠. 반대어입니다. 그럼 organized가 잘 정돈된입니다. 당연히 disorganized는 정돈되지 않은. 지금 이 단어가 전부 갖고 있는 뜻이 같은 뜻이죠. 이것도 역시 messy란 뜻과 같죠. 맨 처음에 언급됐던 messy란 단어를 바꿔 쓸 수 있는 단어가 두 개나 더 나왔어요. 여기. 뭔가 정돈되지 않은, 그런데 이때는 mental state, 정신적 상태를 가리킨다. 그러니까 여러분 방에 들어갔는데 여러분 방이 지저분하다. 그럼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아주 disorganized, 엉망진창이다. 지금 또 나를 눈으로 욕하는 <laughs> 사람들이 있는데, 아니 그냥 책에 있는 말을 한 거예요. 내 속마음을 한 게 아니고. 물론 여러분들, 특히 여학생들이 여러분의 방은 깨끗하겠죠. 먼지 한 톨 없죠, 방에. 또 눈으로 나를 쳐다보면서 욕을 하네. 자, 다음 가겠습니다. One of the, 뭐뭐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항상 우리가 이렇게 one이 나오면 얘가 주어라는 건 단수란 얘기예요. Professional, 아주 전문적인. 자, tidying이란 게 tidy가 우리가 뭔가를 청소하다라는 뜻입니다. tidy 또는 tidy가 어, 뭔가를 청소하는 expert, 전문가들. 우리 전문 청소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은, 자, 하나가 주어니까 동사가 says, 단수가 되겠죠. 수의 일치. 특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잘 알아야겠죠. 왜냐면 앞에가 expert가 보다시피 여러 개 명을 나타내는 본 복수기 때문에 이거 뒤에 이걸 써놓으면 아무 생각 없이 얘하고 일치를 시켜서 say가 맞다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자, 아무튼 전문 그 청소 전문하는 그러한 정리 전문한 전문하는 그런 사람 전문가들 중에 한 명이 말을 한다. 뭐라고? The moment, 그 순간이죠. 어떤 순간? 당신이 당신의 방을 청소하는 것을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 자, 그럼 사실은 어, 아, 그렇게 썼고 you also, 당신 또한 start changing your life. 뭐를 바꾼다? 당신의 삶을 바꾼다. 그리고 뭐 한다? 새로운 관점들을 gaining, gain 얻다죠. 와, 굉장히 많은 걸 하네요. 방을 청소한다는 행동 하나로 여기서는 당신의 삶을 바꾸고 당, 새로운 관점을 얻게 되고, 자, 이런 의미로 여기서는 청소라는 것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when you clean your surrounding, surrounding s가 들어간 건 복수입니다. Surround가 동사로 둘러싸다죠. 뭔가를 둘러싸다. Surroundings는 주위에 둘러싸고 있는 것들, 주위 환경들이라는 뜻이에요. 당신이 당신 주위 환경들을 뭐 할 때? 청소를 할 때. 자, 여기서는 청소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긍정적인 뜻으로 나왔죠. 아니나 다를까 뒤에 긍정적이고 좋은 atmosphere, 분위기라는 단어입니다. 분위기. Atmosphere가 우리가 일 번 대기, 지구의 공기, 대기라는 뜻도 있고 분위기라는 뜻이 있어요. 분위기. 분위기는 대기하고는 좀 거리가 멀죠? 분위기 라는 뜻으로 여기선 당연히 이 두 번째 뜻인 분위기의 뜻으로 사용이 됐겠죠. 청소를 하게 되면 긍정적이고 좋은 분위기가 follows, 그 뒤를 따른다. 자, 주제를 가르쳐 주려고 하죠. 안간힘을 쓰고 있죠. You can do more things. 다는 당신은 더 많은 것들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efficiently 그리고 neatly 깔끔하게 할 수 있다. 전부 좋은 단어들만 다 나열됐어요. 그죠? 그래서 결론입니다. 결론이자 주제가 되겠죠. 자, 명령문 A, B, and C죠. 명령 세 가지나 했습니다. 얼마나 중요하길래. 당신의 closet, 옷장을 청소해. 당신의 서랍을 organize, 정리해. 마지막으로 당신의 것들을 우선 arrange, 정리해. Then, 그리고 무엇이 peace of mind, 마음의 평화가 will follow, 그들을 따를 거다 라는 뜻으로 어마어마하게 청소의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글의 주제 다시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자, 당신이 방을 청소하게 되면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느낌도 갖고 오고 결국 마음의 평화가 뒤를 따를 거다 라는 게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